자, 백삼십팔 번입니다. 여덟 명의 전학생을 네 명, 두 명, 두 명을 나누어서 A, B, C의 세 반에다 배치하려고 한다. 근데 어, 여덟 명에서 두, 특정한 두 명은 같은 반에 배치하려고 할 때 배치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라고 돼 있네요. 음. 야, 근데 잘 봐. 내가 이게 생각을 잘 해볼게요. 어떻게 구하는 거에 따라 달라지거든요. 여덟 명을 네 명, 두 명, 두 명으로 분해를 시킬 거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. 특정한 두 명이 있어. 그 특정한 두 명은 특정한 두 명이거든요. 이게 말 잘 들어야 된다. 여덟 명 말고 두 명 더 있는 게 아니라 이 여덟 명 안에 일 번 A라는 애가 있고 B라는 애가 존재를 할 거야. 그거 포함해서 여덟 명인데 그 애네 둘을 선택하지는 않을 거예요. 이거 문제에서 되게 낚시를 많이 당하거든요. 얘네는 특, 특별한 애가 빛나는 애들이 두 명이 있어. 맞지? 근데 걔네가 얘네 둘이랑 이런 말이 아니야. 빛나는 애가 있어. 그러니까 두 명이 있을 거야. 그 두 명은 이웃시킬 거라는 거야. 그러니까 같이 같은 것에 넣을 거야. 그러니까 걔네를 선택하지는 않을 거예요. 되시겠습니까? 선택하면 안 되거든요, 이 문제는. 특정한 어떤 두 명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나머지 이제 여섯 명 갖고 이제 인원수를 나눠서 이야기하게 될 건데, 그러면은 그룹을 생각을 해봐. 얘네 그룹이 여기에 들어가냐, 여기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계산이 완전 달라져요, 지금 상황이. 맞습니까? 그래서 첫 번째 생각은 이거예요. A라고 하고 B라고 한 애가 얘네가 두 개의 그룹, 얘네들끼리 해서 두 개의 그룹 안에 들어갔다 치면요. 나는 얘네 그룹 하나 만들어줬잖아. 맞지? 그럼 이제 뭐 하면 된다? 여섯 명을 네 명과 두 명으로 찍기만 하면 돼요. 이제 그룹핑이었죠? 여기 끝이에요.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하나 있을 거고요. 그렇게 되면 확실하게 A, B 그룹 하나, 네 명 그룹 하나, 여기 나머지 찌끄레기 두 명 그룹에서 세 개 그룹이 나눠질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A, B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가 그 네 개의 그룹 안에 들어간다는 말은요. 나는 이제 사, 나머지 여섯 명을 두 개씩 그룹을 찢어야 돼. 그래서 이거 아니겠나 싶어. 봐봐. 얘네가 여기가 A, B가 들어갈 거거든. 여기 근데 여기서 생각 잘해봐. 사, 이인데 여기는 A, B가 들어가 있어. 맞니? 그러면은 여기 두 개는 그룹이 다를 수 있지만 얘는 확실하게 A 그룹이라 할 수 있잖아. 그러면 헷갈리잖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요. 일단은 이 생각을 먼저 해요. 그냥 여섯 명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세요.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해. 이렇게 두 개의 그룹을 나눴지? 그러면 봐봐. 두 개의 그룹을 팀풀이 만들어진 게 겹쳐지는 상황이니까 분명히 나는 삼백분의 일로 나눠지죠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섯 명을 두 개씩 나눌 거예요.
오케이? 그리고 그러면 이게 그러면 사람이 정확하게 두 명씩 그룹이 싹 다 다른 그룹이 만들어져 있어. 근데 여기서 누가 네 개의 팀이 되는가 결정해줘야 되긴 하잖아. 그래서 A, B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삼을 한 게 A, B가 네 명의 그룹이 되고 나머지 두 명이 설정되는 케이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게 쉽게 생각하는 법이에요. 어렵게 생각해 볼까요? A, B 일단 묶어놓고요. 여기 이제 두 명, 두 명, 두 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룹의 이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룹이야. 근데 얘는 A, B 그룹이라는 이름이 결정나는 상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육 씨 이로 계산하는 거 여기가 사 씨 이, 이 씨 이로 계산하면요. 겹치는 경우는 얘네 둘이가 회전되는 게 겹쳐요. 위치가 바뀌는 경우. 왜냐면 얘네는 그룹 안에 A, B가 있으니까 확실하게 다른 그룹이에요. 이름이 지정된 그룹이라서 얘네는 그 얘네랑 위치가 바뀐 게 결정되지 않아요. 여기 A, B, 여기 A, B인 경우는 달라요. 왜냐면 얘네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실하게 갈리잖아. 그래서 여기서는 곱하기 이백분의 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. 그게 사실 이 계산이랑 똑같아요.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여러분들 생각하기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결과가 있을 거잖아. 맞지? 나는 지금 뭐라 했냐면 그룹만 만들었어요. 맞습니까? 그룹만 만들었거든요? 근데 이거를 반에 나눠줘야 돼. 그러니까 이 그룹들을 반에 배정까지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마지막에 삼 패까지 곱해줘야 돼요. 배정까지 해야 돼. 왜냐면 이렇게 나눈 거는 정확하게 서로 다른 세 개의 그룹으로 사, 사, 이로 세 개의 그룹 나눈 거에 지금 이 케이스들이야. 그 그룹들을 확실하게 A반, B반, C반에 나눠줘야 되는 것까지 고려하시는 게 맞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야, 이거 숫자 너무 큰데? 계산 좀 해봅시다. 육 씨 이거든요. 이게 십오인가? 이렇게 나오시고요. 요게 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여기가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된 거니까 이거 사십오예요. 그 두 개 더 하시면 육십이니까 삼백육십? 이렇게 나오신다고 돼 있네요.